B 첫 번째 어근은 bat. 우리가 야구 배트 할 때 그 배트죠. 그걸로 strike, 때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어는 combat. com이라는 거는 함께라는 뜻이죠. 서로 서로 때리는 거니까 이게 전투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debate. 서로 이것도 말 그대로 치고받는 거죠. 뭘로? 말을 가지고. 그래서 사실 대립 논쟁이라는 거는 찬반을 가리는 찬반 토론의 의미가 있습니다. 해석으로 넘어가서 11년 11월 39번입니다. 근력 훈련이라는 것은 싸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뭐랑 싸우냐면은 어떤 우울증과 위험의 요소들, 그런 것들과 싸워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뭐에 대한 위험 요소냐면은 심장병이나 당뇨병 같은 위험한 요소들과 싸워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19년 9월 34번입니다. 대립 논쟁인데 찬반 토론인데 누구와 누구 사이에? 사회 인류학자 그리고 문화 인류학자 사이에 찬반 토론이라는 것은 뭐에 관한 것이냐면은, 자, not A but B죠? 뭐에 관한 것이냐면 그 개념의 간의 차이에 관한 것이 아니라, 즉 사회 인류학자랑 문화 인류학자랑 다루고 있는 개념은 똑같다는 거죠. 그럼 뭘 가지고 찬반 토론을 하냐면은 분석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논쟁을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두 번째 어근은 이제 bar, 말 그대로 막대기라는 뜻인데 여기서 우선 뒤에 거부터 먼저 보면 두 번째 단어 embargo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막대기를 설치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막대기를 설치해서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다 이런 말이고 보통 이제 언론사에서 엠바고를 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보도 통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쓰는 단어기도 합니다. 그래서 embarrass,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거니까 당황하게 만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넘어가서 12년 9월 28번인데 길가에는 뭘로 분배했냐면은 그 지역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가에 지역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지. 그리고 그들의 뇌라는 것은 역시 뭘로 가득 차 있냐면은 그 지역의 지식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거만하거나 혹은 뭔가 좀 부끄럽거나 당황해서 뭐 할 수 없었다. 그 길을 물어볼 수 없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3번. body는 말 그대로 몸이죠. 그래서 안티라는 것은 저항한다 이런 말이니까 항체 이런 말이 되겠고 embody 이거는 아까 말했던 그거랑 똑같은 거죠. 뭐뭐 할 수 있게 한다. 몸이라는 게 몸체자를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체화를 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2000, 자, 20년 9월 23번을 보시면 자, 여기에서의 어떤 트릭, 숨겨진 속임수 같은 것은 뭐냐면 인식하는 것인데 뭘 인식하는 것이냐? 개인적 인간이라는 것이 뭐냐면 바로 사회적 구성물들 그 자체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그 사회적 구성물들이라는 게 뭐냐? 라고 했을 때 그것은 구체화를 시킨 것이거나 혹은 뭔가를 반영한 것이다. 뭘 반영했냐면 어떤 사회적 그리고 문화적 영향들의 다양한 그런 사회적 문화적 영향을 반영하고 구체화시킨 것이 바로 뭐다? 사회적 구성물로서의 인간이다. 이런 말이죠. 근데 그 영향은 뭐냐면 그들 인간들이 노출되었던 거지. 뭐 동안에? 그 인생 동안에 노출되었던 사회적 영향들, 문화적 영향들을 반영한 그런 사회적 구성물이 바로 인간이다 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바로 이곳에서의 트릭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편은 짧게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